추모식은 안병하 기념사업회, 안병하 인권학교, 그리고 전남경찰직장협의회가 함께 했습니다. 전남경찰직장협의회 서강호 부대표 모시고 추모사 듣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안병하 치안감 추모식과 함께 오늘 경찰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경찰은 대통령께서 치안 중심으로 경찰 인력 개편을 적극 추진하라는 지시를 한 이후 조직 개편의 강풍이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현재 조직 개편에 대해 경찰청은 행정관리 인력 감축을 통해 현장에 재배치한다고 공공연하게 말하고 있으나 정작 필요한 일선 현장인 지구대와 파출소 인원을 증원하지 않고 실패가 불을 보듯 명확한 기동순찰대와 형사기동대를 신설하여 순찰 중심의 치안 역량 강화를 한다는 보여주기식 쇼를 하고 있습니다. 경찰 창경 78년이 다 되어가는 시점에서 지금같이 경찰 조직이 이긴 적이 없었다는 것이 경찰을 사랑하는 선배 경찰들의 뼈아픈 질책입니다. 경찰은 1987년 고 박종철 열사 고문치사 사건을 계기로 권력으로부터 경찰의 정치적 독립과 중립에 대한 국민적 요구가 높아지면서 1991년에 내무부 산하 치안본부에서 행정안전부 독립의 청인 경찰청으로 분리되었습니다. 그 이후 지난 32년 동안 시민의 경찰로 거듭나기 위한 역사적 도정에서 저희는 최선의 입장을 견지하기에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정치적 외압에 의해 수많은 좌절과 그에 따른 한식이 퇴보도 있었지만 저희 경찰은 흔들림 없이 시민의 경찰로 거듭나기에 더디지만 한 발 한 발 전진해 왔습니다. 그러나 윤희근 경찰청장의 행정안전부 경찰국 신설 수용 이후 경찰의 정치적 독립성과 중립성은 심대한 훼손에 직면해 있으며 경찰은 시민의 경찰로서의 길을 잃고 헤매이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 류삼영 총경 징계 및 보복성 총경 인사 참사, 검찰 출신 국가수사본부장 정순신 인사 참사, 포스코 광양제철소 유혈 참사 등 참사에 참사만 거듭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에 따른 피해는 오로지 시민들께만 전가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대로 경찰은 더 이상 안 됩니다. 경찰이 시민과 함께 하지 못하고 권력에 가까워지면 국민 여러분께서 목도하고 계시는 바와 같이 그 피해는 오로지 시민들에게만 전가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시민의 경찰로 다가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큰 변화가 필요합니다. 그 변화는 암흑한 상황 속에서도 경찰의 본분을 일깨워 주셨던 안병하 치안감 정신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 정신은 80년 5월 계엄사령관 이희성의 광주 전남 시도민을 향한 발포와 강경 진압하라는 부당한 명령에 대해 단호하게 거부하였던 안병하 치안감의 민주, 인권, 이민 정신입니다. 안병하 치안감 정신은 오늘의 경찰 정신의 철학적 근거가 되어야 하며 시민에 대한 민주경찰의 지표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안병하 치안감 정신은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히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제 우리는 안병하 치안감의 시민에 대한 민주, 인권, 이민 정신을 계승하겠다는 다짐과 약속의 마음으로 다시 시민의 경찰로 바로서기 위한 역사적 도전에 한 발 한 발 내딛겠습니다. 고맙습니다. 2023년 10월 9일 전남경찰직장협의회 부대표 서강호.